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제품은 신대장 떡볶이 밀키트입니다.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떡, 분말소스, 그리고 오뎅. 근데 지금 떡이 보시면은 좀 부족한데 이게 중간에 까가지고 썼습니다. 그래서 없습니다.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라면 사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물 한 컵 정도의 분량 이렇게 넣어주시고 끓이시고 소스 넣고 오뎅 넣고 떡 넣고 하면은 완벽하게 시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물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할 때 이렇게 분말 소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제가 지금 넣은 분말 소스는 이제 달대장이라고 단맛 분말 소스입니다. 지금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죠? 네, 반 컵 정도 더 넣어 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소스 풀어줬고, 이제 이 상태에서 떡과 오뎅 그리고 라면 사리까지 넣어서 끓이시면은 완성입니다. 정말 간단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떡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떡 투하. 자, 오뎅까지 투하했습니다. 자, 떡까지 어느 정도 삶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라면을 한번 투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투하. 네, 투하가 완료됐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좀 졸이고 나서 그 다음에 한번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완성된 신대장 떡볶이의 모습입니다. 여기 좀 부족하면은 이렇게 계란 2개까지 넣어서 완벽하게 저녁 식사를 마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여기까지 신대장 떡볶이 밀키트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